욕을 많이 먹고 그 걸그룹에서부터
음, 맞아.
음.
시작해서 뮤지컬로 넘어와서 잣대도 물론 다르잖아요.
음. 음.
너무 그 당연한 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건데 그 어떤 후기를 봤을 때 아, 난 내일부터도 무대에 나가면 안 되는 사람인 것 같아.
음.
내가 이걸 하기로 마음을 먹, 먹은 건 내가 너무 민폐인가 봐.
음.
내 욕심이었나? 너무 괴로우니까 아, 그냥 죽어버릴까? 아, 그냥 죽어버릴까?
아.
그런 시간을 겪으면서 이 일도 괴롭고 저 일도 괴로우니까 그냥 죽어버릴까 였다가 생각은 죽어버릴까라는데 너 행동을 이렇게 하지 못하네?
음.
라고 저를 좀 비웃게 된 <laughs> 시점이 있었거든요.
음.
음. 가요는 좀 조금처럼
음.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네.
음.
그거보다는 레베카 지금 어디 있든 이러면 널 만나면 지금 어디 있든 간에 널 부셔버릴 거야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고 레베카 지금 어디 있든 이러면 난 너가 너무 그리워 이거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어, 네, 두 개가 굉장히 다른데 어떠한 것을 목표로 감정과 딕션이 사람들이 캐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조금 더 뮤지컬적인 것 같고요.
어, 너무 다르다. 두.
테라스가 돌아가는 Act Two 레베카를 부르는데 감히 너 따위가! 근데 그 다음에 맛있는 공기에서 먼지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아.
고음이 문제가 아니라 앞부분의 진행에 약간 문제가 있겠다라고 딱 이제 인지가 되니까 손에 땀이 나면서 딱 위에서 산이, 그러니까 속이 약간 쓰려요.
야, 그 짧은 순간에.
그러면은 이게 신경이 예민해지면 위산이 확 나오거든요.
어. 위산이 딱 올라. 어.
밤바다의 깊은 신음소리가 저주를 부르고 검은 그림자들이 한데 검은 여, 여기가 여기가 그 딱 붙은 부분에서 음이 높지도 않은 데서 그렇게 딱 먼지가 방해를 하더라고요.
어. 아. 먼지.
와.
그럼 이제 이걸 털어야 되거든요.
대박이다. 예. 그럼 어떻게 틀어?
그럼 내가 안 부르는 소절에서 이렇게 헛기침을 살짝 해서 털어내야 돼요, 걔를.
음. 음.
근데 사실 그럴 수 있는 구간이 너무 없어요, 저희 노래.
맞아.
창문 틈으로 우릴 쳐다봐 문을 잠가 다 도망쳐를 만약에 도망쳐 세 카운트를 했다.
예.
그럼 이런 날은 다 도망쳐 이렇게 해요.
어. 어.
와.
방마다 스며있는 음습한 이 기운 바로 그녀 이렇게 두 번 정도 털어요.
어.
아.
근데 어쨌든 이게 털기 전까지는 딱 한번 끼면은 와 너무 무서워.
어.
이거 보러 와. 이 씬이 너무 중요한데 여기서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아, 너무 음.
아 이건 진짜 사실 매일 스토리가 바뀌는 거면 괜찮아.
음.
근데 여기 오는 관객의 반 정도는 무슨 대사를 어떤 댄버스별로 느낌이 조금 조금씩 문장이 다르다는 거를 이미 다 알고 오는 전과를 이미 보고 오는 사람들이.
음. 음.
N차 관람을 또 많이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음.
그러다 보니까 올림픽에 나가시는 분들에게 비할 바는 아니지만 아 이게 올림픽에 나가는 마음은 이런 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쪼그라들어요, 사실은.
음. 음.
아니 근데 어쨌든 무대에 설 때 또는 카메라 앞에 설 때 뭐 긴장되고 두려운 거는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두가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음. 뭔가 두렵다라는 거는 뭘 잃을까 봐 내지는 뭘 어떤 일이 벌어질까 봐 이러니까 두려운 거잖아요.
음, 네.
뭐가 두려우세요?
우리는 책임져야 되는 게 너무 많아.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거야.
음, 음.
우리가 책임져야 되는 시간은 곧 돈이고, 어, 퀄리티는 곧 우리의 미래야, 그거는. 어. 내가 지금 이거 먹고 싶다고 해서 먹어서 내가 기분 좋자고 이 위험을 왜 감수해? 라고 하는 게 이렇게, 이렇게 점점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티처럼 될 수밖에 없는 게 위험을 줄여야 되는 거거든요, 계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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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이에요, 이거는. <laughs> 최근에.
음.
신발 밑창이 약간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붙여놨더라고요, 어느 날.
아.
근데 붙여놨는데 너무 내 앞에 볼보다 조금 더 튀어나오게 하다 보니까 자꾸 걸려.
어머.
치마가 거기에 딱 붙는 거예요.
말리지. 네.
그래서 제가 아주 당당히 내려와야 되는데 치마 걸려서 이렇게 넘어질 뻔하고
어머, 어머.
어.
이렇게 넘어질 뻔하고 그걸 두 번을 그렇게.
어머. 치마 때문에.
네. 그래서 와, 정말 식은땀이 쭉 나면서 너무 긴장하니까
어.
음.
갑자기 입이 바짝 마르더라고요.
이 마, 마르지.
네.
어.
그렇게 연습했는데?
음.
그래서 제가 그냥 너무 식겁해서 이 밑창을 왜 이렇게 붙, 왜 이렇게 붙여놨냐.
음.
그래서 그날 칼로 직접 다 이렇게 뗐어요. 그 옆에 깎으면서.
음, 음. 음.
그래서 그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이제 막 식은땀이 나고 또 뭐
어.
아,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이럴 수- 네, 이럴 수가 있지라고 넘긴 게 아니라 또 무슨 사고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계속 긴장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부러지거나 이러면은 그 관객과의 약속을 못 지키고 또 스태프한테도 민폐고 여러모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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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엘리자베 마지막 공연할 날이었는데 치마의 원단이 많이 무거운 옷이었어요.
음. 음.
그러면 그만큼 그 스커트를 받쳐주는 와이어는 더 두꺼운 철사여야 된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기 두 바퀴를 눌리는 와이어였는데 노래 일 절 끝나고 나서 그 상대역이 저의 허리를 딱 감싸면서 너의 시선 안에서를 해요.
음, 음.
순간 뭐가 푹 찔리는 거예요.
오호!
어, 딱 정확히 여, 여기에.
어머야.
여기에. 근데 아, 와이어가 들어왔다 라는 걸 알았어요.
어머, 어머, 어머.
거의 넓, 넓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조금 넘어요.
어.
그 바늘 수준이 아닌 거네.
네. 그래서 그리고 그 철사 다친 부상당한 철사는 되게 녹슬어 있었고
어, 파상풍.
그러니까.
테이핑이 벗, 벗겨져 있었어요. 제가 찔렸을 때.
아이고. 어.
근데 사실 너무 심장이 뛰면서도 피가 주르 나면서도 어머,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드, 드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 내가 뼈가 부러지지 않았으니까.
그 순간에.
내가 약속을 지킬 수 있, 없는 일이 생긴 건 아니니까.
어.
어, 그래서 노래를 하면서 사실 치마를 펄럭이면서 이제부터 난 맘대로 춤을 출 거야. 시간, 장소, 음악까지 모두. 근데 여기 계속 피가 흘러.
피가.
어.
뜨거운 게 흐르면서 내 부츠로 들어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엄마야. 아우.
상당히 많은 양이.
객석에서 모르고.
안 보이고.
이제 아니니까.
네. 안쪽에 있어. 너 내가 빰 하고 나서 조명 끝나고 나서 가는데 다행히 제가 그 다음 나오는 씬이 조금 시간 텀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상처 위를 압박 붕대를 엄청 감았어요.
음.
그리고 무사하게 잘 마쳤고 다음날 꼬맸고
음.
저도 공황이 있거든요. 저도 공황이 있거든요. 저는 제가 공황이라는 거는 어떤 사람이 공황을 얻는 걸까 생각할 정도로 저는 절대 그런 게 저한테 안 생길 줄 알았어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위키드라는 작품을 하- 하면서 일 막 마지막에 이렇게 공중부양을 해가지고 노래를 메인 넘버를 부르는 아주 유명한 장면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그날 어, 그 장치는 제가 제 등으로 이렇게 딱 등뼈를 이렇게 하면 딸깍 소리가 나면은 이제 그게 네, go가 되는 장치예요.
음. 음.
음.
근데 그날 옷이랑 망토랑 해가지고 완전히 엉겨 붙어서 제 허리가 남고도 들어가야 되는데 딸 딱 소리를 못 들었어요.
음.
어.
정말 공중에 매달리는 것처럼 제가 그 벨트에 의지를 해서
음.
음, 음.
이- 이런 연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 의지를 못 하겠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의지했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라는 생각이 한켠에 계속 있으니까 미치겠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일단 가사는 까먹으면 안 돼.
어, 맞아.
그래서 계속 노래를 가사 안 까먹고 했어요.
어.
점점 가래 같은 게 올라오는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계속 넘겼어요, 그냥. 그리고 이 막을 딱 들어갔는데 이 막의 이장신부터 나라! 했는데 이, 이 상태로 이막 끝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노래도 못하고 대사도 못하는 애다.
음.
그냥 꿈이었으면 좋겠는 상황을 그때부터 이막 끝까지 했던 거예요.
어. 어.
하이 파트를 접지해서 내야 되는 부분이 급성 그 위쪽이 확 부은 거예요. 그 산이 덮쳐서.
음, 음.
사실 이것 때문에 남은 다섯 번의 공연이 계속 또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으로 딱 저, 근접하는 순간 지혜 씨가 말한 것처럼 소리도 안 들리고 여기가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숨이 안 쉬어지니까 노래를 하고 싶어도 노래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이때도 공황인지 몰랐어요, 이게. 그리고 지방 공연을 다 끝나고 서울에 와가지고 아, 난 진짜 정말 최악의 민폐를 난 일주일 동안 하고서 올라왔어. 엔딩을 이따위로 하고 올라왔어. 난 정말 최악이야. 하면서 이제 자괴감에 빠져서 이렇게 있었는데 누가 이 얘기를 듣더니 신경외과를 한번 가봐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경외과를 갔는데 선생님께서 어, 만약 정신과에 가서 상담을 받으셨다면 공황장애라고 판명을 받으셨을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약을 갖고 있어요. 도움을 받아요. 저도 너무 긴장이 되고 이러면 아, 이걸 먹었는데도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진짜 위험한 거구나. 단순한 뇌한테 굳이 또 걱정을 더 심어주지 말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난 이게 대단한 병이 아니라 난 예민을 요하는 직업을 하고 있어.
음.
이게 인정을 하는 거. 저도 그 과정을 겪으면서 네, 때때로 도움을 받고 있어요.
음.
네.
우리 주현 씨 그 문장 완성 검사 왜 이렇게 앞에 있고 어, 뒤에 이렇게 쓰는 거 하는데요.
네. 네네네네네네. 쓰는 거. 네.
굉장히 좀 네, 의미 있는 게 있더라고요.
음, 뭐지?
어, 내가 믿고 있는 내 능력은 음. 그랬더니 뒤에 뭐라고 쓰셨냐면 내가 탐구하고 음. 습득하고 터득하며 관리해 온 시간들로 채워진 나.
어, 어, yes.
딱 맞잖아요.
멋있다.
음.
근데 저는 사실 저, 저렇게 음. 저렇게 탐구하고 습득하고 한 그 시발점은 저는 제가 욕을 많이 먹고
음, 음. 음.
음, 맞아.
그 걸그룹에서부터 시작해서 뮤지컬로 넘어와서 잣대도 물론 다르잖아요.
음. 음. 음.
너무 그 당연한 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건데 그 어떤 후기를 봤을 때 아, 난 내일부터도 무대에 나가면 안 되는 사람인 것 같아.
음.
내가 이걸 하기로 마음을 먹, 먹은 건 내가 너무 민폐인가 봐.
음.
내 욕심이었나? 여기서부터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이 시간이 너무 괴로웠고 그리고 사실 제가 초반에 뮤지컬 들어와서 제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뭐 사업 실패와 빚으로 인한 수년간의 어떤 제 개인적인 일들이 뮤지컬을 하는 그 시간 안에서 분리가 안 됐었어요.
음, 음. 음.
음.
어.
이게 분리가 안 되니까 너무 괴로우니까 아, 그냥 죽어버릴까? 아, 그냥 죽어버릴까?
아.
그런 시간을 겪으면서 이 일도 괴롭고 저 일도 괴로우니까 그냥 죽어버릴까 였다가 생각은 죽어버릴까라는데 너 행동을 이렇게 하지 못하네?
음.
라고 저를 좀 비웃게 된 <laughs> 시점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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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친아버지께서 육 학년 때 돌아가셨는데 그래서 저는 청소년기 때도 좀 뭐랄까 사춘기도 없었고 좀 빨리 성숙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 그때 굉장히 사춘기가 뒤늦게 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지금 돌이켜보면.
음.
그래서 집에 와서도 지옥이고 무대에 있으면서 솔직히 지옥이었어요.
음.
음.
그랬을 때 죽지도 못할 거면 그러면 갚아, 갚아야 되는 거야. 시간은 걸릴 거야. 근데 어쨌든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시간을 괴롭지 않게 쓰자.
음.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결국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어, 잘해야 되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좀 생각의 전환의 스위치가 딱 다르게 켜졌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습득하고 이런 것들이 제가 없는 능력을 이제 정말 키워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확고해지면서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내가 즐겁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습득하고 탐구한 시간에 대한 믿음이 이제 점점 생겨난 것 같아요.
음. 여긴 시카고 며칠을 달려온 걸까? 갈아탄 트럭이 멈춘 곳은 아이오와. 주현 씨는 음. 제가 이렇게 말씀을 쭉, 쭉 들어보니까 어떤 특징을 가진 분이냐면요.
음.
본인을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음.
그러니까 본인의 몸과 본인의 상태와 어, 굉장히 많은 경험을 가지고 본인의 어떤 기준치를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음.
뭐 실수, 실수, 뭐 긴장 저도 이제 하는데 저는 일막 오장에 저희가 군대 음악 같은 분위기가 군대 같은 분위기예요.
음, 음.
사실 그 씬 나가기 전에 음악이 시작하면 정정정정정정자자 정정정정정정 이렇게 굉장히 신나요.
음, 음.
관객분들은.
어.
드디어 나오는구나 그녀가.
음, 음, 음.
근데 저는 심장을 밖으로 못 나가게 잡고 있어야 되는 상태가 되죠.
어.
그럼 싸워요, 제 정신이랑.
음.
너 왜, 왜, 왜 긴장해? 너 이거 몇 번 했어?
음.
너 연습 몇 번 했어? 몇 번 불러봤어?
음.
그러니까 긴장할 이유가 없잖아. 라고 자꾸 저한테 지시를 해요.
음. 음.
어.
음.
자기만의 다 그런 루틴들을 만들어 놔.
네. 그러니까, 네.
음. 음.
근데 긴장하는 것처럼 보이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주현 씨는 그 정도 기준에 어느 정도 도달을 하면 별로 안 불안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 정도의 나의 컨디션이면 내가 요 정도를 해낼 수 있다라는 측정치들이 굉장히 정확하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 이럴 땐 이렇게 대처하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대처하고 하는 걸로 이렇게 솔빙을 해나가는 걸 통해서 문제를 해, 해결해 나가고 풀어나가는 방법들을 적용하면서 본인의 불안을 낮춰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 측정값이라는 그게 정확한 게 어느 날부터 어, 딴 날보다 뭐가 좀 더 좋았어 라고 느낀 날은 그 씬을 끝나고 막 들어와서 내가 오늘 몇 시에 뭘 먹었고 몇 시에 일어났고 어제 뭘 했고를 떠올려서 메모를 했었어요.
네. 음. 음, 음. 음.
언젠가 네.
좋았던 날에.
그럼 나빴던 날은 내가 어제 뭘 했지? 뭐를 안 먹었지? 뭘 어떻게 했지? 이거에 대한 어떤 통계가 이제 어느, 음. 어느 순간부터 생긴 거죠.
음, 음.
내가 할 수 있는 거 안에서는 내가 다 방어를 해놓으면 일단 마음은 훨씬 편한 거죠.
편안.
어, 저도 이제 그런 측정값?
음.
어, 어떻게 하면 된다. 어, 근데 사실 이거 말고도 또 생길 수 있는 이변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하지만 그것도 또 맞닥뜨리면 방법은
음. 방법을 찾아.
음.
음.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는 편이에요.
대신에 주현 씨 같은 분들은 그다음 어떤 게 또 기본 전제 조건이 되냐면 그 베스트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평소에 일상생활에서 굉장한 자기 조절하고 사는 거죠. 굉장한 자기 조절하고 사는 거죠. 굉장히 일상을 조절하고 굉장히 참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나를 관리하고 좀 그래야 되는 삶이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세 분 다 그러네요. 네.
예전에는 아, 내가 너 그렇게 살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아?
음.
그럼 어떻게 풀어? 라고 하는 질문을 받으면 선뜻 대답이 나오는 게 저는 없었어요. 내가 뭘로 풀고 있는 거지?
음. 음.
했더니 공연장에서 큰 사운드를 듣다가 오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외의 시간에는 그냥 소리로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저한테는 그것만 하더라도 뭔가 되게 해소되는 거더라고요.
아.
네.
음.
그리고 특별히 막 아, 내가 이거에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 나에게 스트레스가 풀렸어. 하는 어떤 정확한 행위는 없어도 그냥 그 시간 안에서 나는 충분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네.
그러니까 주현 씨가 그 문장 완성 검사에서 내가 행복해지려면 거기 뒤에다 뭐라고 쓰셨냐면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음.
네, 그런 것들이 지금 말씀하신 걸 그대로 반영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관객을 만나기 위해서 나를 쫙 관리하고 하는 걸로 안정감을 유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불안을 낮추고.
음, 저는 뭐예요?
예. 아, 지금 엠비티아이 알아보는 게 아니고.
예, 예.
예, 지금은, 지금은 진짜로 예, 상담하는 순간입니다.
예. 네, 네. 네, 네. 네.
예.
너무 궁금해요.
근데 우리 리사 씨의 엠엠피아이 결과를 제가 좀 분석을 해봤는데요.
네. 네. 네.
주변 자극에 별로 동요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이나 가치에 따라 생활하려는 모습이 많고
좋다.
네.
안정적인 적응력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시더라고요.
오.
그래서 평소 자기의 생각이나 행동이 분명하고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야 라는 것을 좀 타인에게도 잘 알리면서 잘 소통하는 편이시더라고요.
와. 네.
어, 건강하네.
음.
네. 그래서 조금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 이런 걸로 불안을 조금 낮추고 살아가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한번 공연을 하다가 뭘 실수를 했는데 거기에 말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순간부터 그 뒤까지
음.
다 말렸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공연을 제대로 못해서 너무 아쉬워서 그때부터 마음을 바꿔먹고 만약에 실수를 하면 괜찮아.
음.
있을 수 있는 일이야. It's okay.
음.
그리고 빨리 빨리 돌아가서 다시 끝까지 일단 잘 해야 돼.
이거로 하지 않으면 제가 무너진다는 걸 알 거예요.
음.
음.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저는 늘 그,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하는데 그래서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뭔가가 실수가 있거나 어떤 일이 잘못됐을 때는 그게 무엇보다도 너무너무
음.
어.
속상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선생님 한 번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그 아직 벌어지지 않은 일에 대해서 너무 너무 힘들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미리 걱정하는 거예요.
음, 음. 그 예기불안.
예기불안.
네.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anticipatory anxiety라고 하죠.
어, 아, 미리 벌어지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 미리 좀 걱정하는 거. 네, 네, 그런 거. 네네.
그래서 옛날에도 똑같이 이러면 어떡하지? 내가 치마에 걸려서 자빠지면 어떡하지? 이 계단 올라가다 넘어지면 어떡하지? 그것을 너무 많이 생각해서 잠을 못 자는 것 같은 거예요.
어, 네, 네.
또 한 가지가 예를 들어 이제 배우들이 오디션을 보잖아요.
음.
저도 계속 뭐가 있고 하고 싶은 작품이 있으면 오디션을 보러 가는데 그러니까 정말 새로운 분들이 저를 판단을 하는 상태가 오면 저를 모르니까 제가 너무 쫄아요.
음.
너무 쫄고 늘 오디션이나 어떤 시험에 대해서 저를 모르는 사람 앞에서 한다는 게 너무너무너무 불안하고 근데 그게 아직도 계속 그게 좀 잘 이렇게 해결이 안 되고 늘 불안하거든요.
음. 음흠.
그런 부분에 오면.
이것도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그렇죠.
아, 그런가?
예, 불안이에요.
네. 약간 이런 생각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뭐 저는 리사가 너무나 노래도 잘하고 정말 뛰어난 재능을 가졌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요.
네.
스스로에게도 네. 나는 그냥 기본 출발이 백사십에서 출발해. 다른 사람이 백에서 출발한다면. 그러니까 깎아 먹어도 뭐 좀 내가 괜찮아.
음.
네, 이런 마음을 갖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렇게 주현 씨가 제일 처음에 그 리사 씨를 봤을 때 느꼈던 그 감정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음.
소위 말하는 사기캐.
음.
음, 음.
어, 어.
음.
아, 쟤는 뭐 이쁜데 노래도 잘하고 몸매까지
그러니까.
그렇죠. 어.
예쁘고 막
아유, 그렇게까지 해요. 아유, 아닌데,
음, 진짜 그랬어.
어,
아닌데.
음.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만 모르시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laughs>
어, 또 이런 생각도 해보세요. 요즘은 어떤 시대인데 뭐 리사가 나왔던 공연이나 아니면 노래했던 것들을 그 심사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캐스팅하시는 분들이 이미 다
네. 음.
모를.
알고 오세요.
그럼 댄버스 부인을 그렇죠 모를 리가 없죠.
아, 그럼 알고 오지. 그러면 아, 그냥 내가 안면을 트지 않아도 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뭐 공연한 걸 보거나 내가 노래한 거를 듣고 왔겠거니 하고 그냥 하시면 되는데,
그렇네. 그렇네.
음.
아니 지금이 무슨 천구백칠십 년대도 아니고 늘
음.
그러니까.
현장에서 들어야지만 아는 건 아니니까 그냥 어, 뭐 내가 조금 잘한 공연도 누군가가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좀 뭐 몇 분은 들으셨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더 이렇게. 음. 음.
음.
랜선으로 나를 알고 있을 거야. 근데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네, 네, 훨씬 편하지 않으실까 싶어요.
아. 음. 아예 더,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아, 네.
그 사랑해주는 팬들 그리고 대중분들의 어떤 응원과 격려로 힘을 얻어서 네. 그분들에게 최고의 공연과 최고의 좋은 내용을 전달해야 되는 우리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늘 그런 상황에서 좀 긴장하고 잘해보려고 하는 게 맞죠.
네.
근데 결국 긴장이라고 하는 거는 불안의 일종인데 불안은 나쁜 게 아니거든요. 불안은 적절히 있어야 미래를 대비하고 나를 보호하고 지켜나가거든요. 불안이 높을 때 그걸 조금 편안하게 잘 다루어낼 수 있는 수준으로 낮추는 게 중요한 거지. 불안 자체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요것을 조금 내가 다루어낼 수 있는 정도로 낮춘다면 이 불안을 조금 적절한 불안을 자양분으로 삼아서 내가 소중한 것을 지켜나가고 또 내가 나를 대비하고 더 갈고 닦는 데 쓸 수 있거든요.
네. 음.
그걸 통해 성공적인 경험들이 쌓여나가면서 훨씬 더 좀 편안해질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왜 나를 미워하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뭘 어쨌다고요?
감히 너 따위가 드윈터 부인의 자리를 차지하려 했으니까. 밤바다의 깊은 신음소리가 저주를 부르고 방마다 스며있는 음습한 이 기운, 바로 그녀의 긴 그림자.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달리라.